와, 농막에 왔더니 농막 둠벙에 완전 도깨구리 천지가 됐습니다. 와, 전부 다 헤쳐 모여 갖고 일로 다 들어왔네. 얘네들이 왜 이 둠벙에 들어오냐면 산란을 해야 됩니다. 알을 낳아야 되는데 이 주변에 웅덩이가 없기 때문에 일로 다 모여드는 겁니다. 이 깨구리들이, 도깨구리들이. 이 무당개구리라고 하죠. 산란을 해서 그 올챙이들이 살아가야 되는데 여기가 계곡이 비가 많이 와야 물이 흘러내립니다. 저 산을 없애버렸기 때문에. 그래서 도깨구리들이 일로 다 들어오는 겁니다. 어마어마합니다. 전부 다 일로 모여들었어요. 그 와중에 저기 참깨구리도 한 마리 있네. 와, 이거 보세요. 이게 전부 여기서 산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둠벙이 있어야 산란을 할 수 있습니다. 얘네들이. 그래서 여기 다 모여든 거예요. 전부. 전부 이 암수가 붙어 있죠. 보시면 여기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보세요. 전부 암수가 붙어 있습니다. 이렇게 두 마리씩. 보세요. 여기 산란을 해서 하면 올챙이들이 커야 되는데 올챙이들이 크려면 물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열로 다 모여드는 겁니다. 둠벙으로. 어이구, 엄청나네. 엄청나 진짜.